to Met you in the winter when I was a mystery. It was cold but I was full of fire. And you said you like my wild eyes and strong mind, you like sunshine. Oh, my midnight's a lady and I belong to you. And we're soaking in the full moons. I fall for you, laughter. You hold me together. Come me, feeling like I'm brand new. 네. 이주첫 번째 팀닥스 스튜디오 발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영상으로 새로운 문화를 만드는 곳킨닥스 스튜디오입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선 영상하고는 w 로 i 강화를 해나갈지를 이제 많이 고민하고 실행을 하고 있는데요. 사람들과 영상으로 함께하는 문화 함께하는 새로운 문화예술을 만드 기업으로서 자리매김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다양한 접점구를 만들어가는 기업을 보는 기업입니다. All these people telling you what you need. Oh, darling, only you can set your spirit free. Pay attention now, I ain't gonna stop. 첫날이지만 일을 해야 너 알아? 네 열심히 일하다고또 왔어 이곳에 너와 같이 니놈과 네 같이 또 왔어. 잘잘잘잘잘뭘 <laughs> 먹은 거지? 공부하던 도서관. 도서관. 다신 안갈 거야. 토카에서 <laughs> <laughs> 돌아왔다. 난더 이상 학생이 아니야. 사실 이제 학교 생활을 하는 거지 캠퍼스 라이프. So 근데 여기서 삼성 광고도 찍었었잖아. 아, 어 대박. And 여기 여기야 딱 여기, 여기. 여기. 제가 대학 다니면서 하고 싶은 것들을 진짜 열심히 하면서 살았어요. 그리고 졸업하고도 하고 싶은 걸 쫓아서 너무너무 바빴고 사무실도 원래는 강남에 있었는데 어느 날 문득 제가 되게 어, 망망대해에 <laughs> 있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내가 잘 가고 있나? 하고 있나? 지금 제가 되게 중요한 기로에 또다시 섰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학교로 돌아와서 그 캠퍼스 다니면서 막 꿈꾸고 영감 받던 그때 그 에너지를 다시 받으면서 다시 차분히 생각해보고 싶었어요. 내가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 제 2의 캠퍼스 라이프 하면서는 충분히 고민하고 또 답을 찾아서 떠나고 싶어요. Do <laughs> Thank <laughs> you. <laughs> 다시 해봐, 다시 나를 폭행해봐, 다시 나를 한번 폭행해보라고 다 증거로 남기고 있어. 여자친구가 당하는 저기 너무 무서워. 살 수가 없네. <laughs> 아, for the weekend we don't always get it right but we wing it and we fall right in a place like a dream and i was giving you my fridays midnights but i was trying to deny that it felt right didn't want to tell myself you were my type thought i liked it on my own and i was all right 제가 인터뷰하고 있는 이곳 스튜디오는 1인 크리에이터 분들, 소상공인 분들 누구나 저렴하게 최신 장비를 이용하고 스튜디오도 활용하실 수 있는 곳이에요. 신한카드에서 좋은 취지로 스튜디오를 오픈하셨다고 해서 저도 함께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부탁드니다 감사드립니다. 강의 잘받으셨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성하신 페이커 스팀님을보시고 어떻게 이렇게 빅플러서로공하신 분이 고아와 유튜브 만케 팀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큰 박수로 만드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변화 비도 넥스트가 되실 수 있길 바라면서 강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뒤에 있는 닭이랑 닮았어 너 아니야? 꽉왜 <laughs> 저래 <laughs> 무슨 문제야 꽉끼 끼워 나 요즘 좀 미래에 대한 고민이 생겼어. 나이가 계속 들잖아. 왜 이렇게 시간은 빠르냐? 계속 나이가 쳐들어. <laughs> 내가 벌써 졸업을 한 거야 음. 대학교를. 어, 지금까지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진짜 좀 자유롭게 하면서 살았잖아? 응. 그치 언니는 사실 뭐 돈도 아니야. 그냥 언니 하고 싶은 거만 계속 했을거지 아닌데? 돈도 벌었는데? 오히려 썼지. 그러니까 대단하다. 하고 싶은 걸 해서 돈이 생기면 그걸로 또 하고 싶은 걸 하고 진짜 언니 계속 그렇게 살았네. 근데 그걸 좀 <laughs> 청산해야 될것 같아요. 청춘이야 <laughs> 언니? 지금 뭐 영화도, 뭐 전시도 사업도 내가 하는 게 많잖아, 해온 것도 많고 근데 이 삶이 얼마나 기냐 또 살면서 다 하긴 할 건데 그래도 이제 한, 한 5년은 내가 이제 정말 제대로 할 거를 하나 결정해서 좀 매진해야 될게아닌가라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너무 고민인 게 뭘 선택할지에 따라서 내 인생이 너무 다른 거야. 어쨌든 간에. 내가 지금 당장 5년 동안, 뭐 예를 들면 전시 적으로 완전 매진해서 전시를 해. 그랬을 때내 삶과. 내가 지금 5년 동안? 내가 원래 이제 원 꿈이었던 영화를 또 매진해가지고 또막 거기에 대한 정말 전문적인 것들을 막 커리어들을 쌓아. 그러면은 웹무비랑 이제 뭐 연계해서 이어서 또 어떤 커리어들이 쌓이겠지? 또 그렇게 했을 때내 삶과. 진짜 5년 동안 막 이렇게 사업 아이디어 같은 것들 있는 거를 잘 해가지고 사업체를 제대로 만들어 음. 그랬을 때 삶이 다를 거 아니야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 어쨌든 간에 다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난난좀 믿는다? 음. 그렇게 해지지 <laughs> 응. 웬일이야? 어. 근데 어쨌든 <웃음> 네. <웃음> 그 5년 동안 이제 뭘 하냐가 되게 중요할 거란 생각이 드니까 막 너무 고민이 되더라고 솔직히 결정을 아직 못했어 그러면 학교 들어온 김에 여기서 다 끝내고 나가면 되겠네 방향성을 잡고 나간다? 응. <laughs> 청춘 드라마 같다야 <laughs> <laughs> 그래서 언니가 학교가 좋은 거 아니었어? 응 I met you in the winter when I was a mystery It was cold but I was full of fire And you said you liked my wild eyes and strong mind You were like a sunshine Oh my midnight's a late youth a t d I belong to you and w h y r e